처음 출발부터 달랐네. 얘를 만족시키는 에이비가 있는데 걔가 두 자리 자연수가 되고 싶다는 거예요. 가장 작은 수를 골라가지고 답을 하세요 이랬거든. 그럼 백구십이를 내보낸단 말이야. 백구십이가 육십사의 세 배라고 했나요? 어, 맞다. 이게 돼요. 그러니까 팔이 나가게 되는 겁니다. 그래서 루트 백구십이 배 한 백구십이 배 한 A였는데 팔이 나가요. 그래서 팔 루트 하고서 아, 삼 에이 이렇게 남는 거나. 근데 걔가 B 루트 이가 되었으면 좋겠답니다. A와 B는 두 자리 자연수입니다. 그럼 양변을 제곱해도 등식은 성립하거든요. 양변을 제곱할게요. 루트가 너무 복잡하다 보니까 요 관계가 성립해야 되는데 양변을 제곱해보면요. 팔, 팔에 육십사 곱하기 루트 벗어. 그게 얘는 루트 벗으니까 이가 되고 B 제곱이 되는 거죠. 그러면 이만 약분돼요. 어, 이가 한 번, 이가 삼십이. 따라서 B제곱은, B제곱은 똑같다. 구십육 에이가 됩니다. 구십육 곱하기 A. 이런 꼴이 돼야 되거든요. 근데 구십육은요. 아, 아까 요거랑 또 요게 차라리 더 낫네요. 그래서 구십육을 소인수분해하면은 요게 나오는데 어, 제곱수가 돼, 얘가 제곱수가 되잖아요. 그러니까 얘가 부족한 부분을 좀 채워주셔야 돼요. 얘는 이가 다섯 개 곱하기 삼 이렇게 되는데 A가 뭔가를 채워가지고 B제곱으로 거듭제곱 되고 싶은 거지. 우리가 많이 풀었던 그런 문제 유형이긴 해요. 얘한테 사랑으로 얼마나 곱해줘가지고 제곱수가 되게 하려 한다 뭐 이런 거잖아. 그럼 A가 될 수 있으려면은 이하고 오는 채우셔야 돼요. 짝수를 만들어줘야 되지. 이 하나 삼 하나 채워주시고 커플 친구가 되는 거예요. 그럼 여기에 일이 오면은 육이니까 두 자리가 될 수가 없잖아요. 최소 이가 오셔야 됩니다. 그래서 A는 이 곱하기 삼에 이 제곱이 오셔야 되고요. 그러면은 팔, 삼, 이십사가 되겠죠. A가 이십사가 된다. 그러면 A가 이 하나, 삼 하나, 이 두 개가 되면은 총 이가 다섯 개, 여섯 개, 일곱, 여덟 개가 돼요. 얘네가 이가 여덟 개가 되고 B는 삼은 하나, 두 개가 됩니다. 삼은 두 개가 되죠. 그럴 때 그럼 B는 얼마가 됩니까? 라고 했을 때 얘를 완전 제곱으로 묶어주시면은 이가 네 개, 삼이 하나 들어가다 보니까 십육의 세 배, 사십팔의 제곱이 되거든요. 그래서 B는 사십팔이 되는 거죠. A가 이십사일 때 B는 사십팔이 된다. 두 개 더하라고 했으니까 정답은 칠십이가 돼서 오 번이 되겠습니다.